자, 여러분, 지금 천사를 통해서 이 말씀을 주신 분이 누구실까요? 예수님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이 누구의 계시로 시작됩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로 시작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이 말씀을 주셨다는 건 누가 지금 이 모든 일들을 알고 계신다는 뜻인가요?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다 알고 계신다는 뜻이고, 동시에 예수님께서 이 모든 역사들을 그분의 뜻 안에서 주관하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성도들이 지는 것 같고 성도들이 어려움에 처해지는 것 같고 악함이 이기는 것 같지만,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은 단 한순간도 온 세상의 주권을 놓치신 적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구약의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구약시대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걸, 70년 포로 생활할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나요? 모르셨나요? 미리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 백성에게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이 예레미야서죠. 그 말인즉슨 바벨론 역시, 바벨론을 통해 일어날 일들 역시 누구의 손 안에 있었다는 말이냐면 우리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당시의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바벨론에게 정복당하는 줄 알았는데요. 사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바벨론이라는 징계를 통해서 자기 백성을 향한 더 크신 뜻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당시 최대 강대국 바벨론조차 누구의 손 안에 있었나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으로 마지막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우리 예수님께서 미리 아신다는 말씀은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들 역시 누구의 손 안에 있다는 말씀인가요? 네, 우리 예수님의 손 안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시대에 어떤 강력한 정치적인 세력이나 어떤 강력한 거짓 종교가 일어나도 그 모든 일들 역시 누구의 손 안에 있습니까? 네, 우리 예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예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